알라딘. 알라딘이 제일 먼저 왔어요. 이게
몇 번째로 시킨 건지는 내가 기억을 못하겠는데 암튼 알라딘이 제일 빨리 왔어요. 이게 제일 빨리 시킨 게 아닌데 이게 제일 빨리 온 이 무슨 일이고.
이게 뭐지? 이게 헤드라이너였나? 이게 무슨 버전이야? 뭔 버전인지 나도 모르겠다. 아무튼 이거랑 이거 두 개인데, 자, 누가 왔을까요? 하나, 둘, 셋! 멍멍이. 하나, 둘, 셋! 현진이. 잠깐만. <laughs> 저번에 알라딘에서 누가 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구성이라면 싹! <gasps> 이엔이었는데 이거 너무 이쁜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거는 리노랑 <gasps> 냥냥. 이건 또 어떻게 냥냥이 왔냐? 냥냥부터 까볼까요? 뭔가 굴러다니는데 막 칼집을 어디로 내야 될지 모르겠다 야. 이게 그 발레코어라고 했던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코가 바로? 하나 둘 셋! 현진이. 하나 둘 셋! 엥? 현진이. 현진이가 어휴, CD가 그냥 막 들어있네 이거. 지문 채취 당해버렸습니다. 그냥 리노라고 써져있고 바코드에 앙칼진 뱀이 그려져 있네. 녹아내리는 리노. 크레딧을 이렇게 써놨구나. 이렇게 단체 접지가 이렇게 있고, 이거는 1종인가? 이건 저번에 그냥 1종이었던 것 같아. 뒤에 안테나, 위성 접시라고 해야 되나? 그것이 있고요. 헐! 맞네. 유닛이네. 유닛인데 유닛이 같이 왔네. 이게 무슨 일이고. 야, 이거 좋다. 이거 이 포장 좋은 듯, 단순하고 좋은 듯. 용복이를 까먹었음. 이게 뭐야 이거. ZZ가 묻었는데 여기. ZZ 묻었어. 하나 둘 셋! 어! 용복이! 하나 둘 셋! 어! 방찬. 호주즈. 이거는 melting 용복이가 아니네. 여기는 바코드가 진짜 바코드인가? 바코드가 그냥 멀쩡하게 있고 진짜 바코드일 리가 없을 것 같은데 뭐 모르겠다. 필릭스는 그냥 이렇게 써놨네. 볼드하게 써놓고 웬 비석이랑 꽃이. 이게 무슨 일이고. 락스타 죽어버린 거냐고. 어이 어이. 용복이. 이 뒤에는 뭐 있지? 아, 뒤에는 그냥 엥? 이게 그냥 흰 종이도 있나? 이건 똑같네? 1억이? 진짜? 아까도 이거지 않았나? 아닌가? 내 기억력이 여기는 흰 종이 없는데? 야, 이거 똑같은 거 넣어놓으면 어떡하냐. 에이, 인간적으로 다른 거 넣어줘야지. 에이, 에이, 우. 근데 이 흰 종이는 왜 주는 거임? 왜 주는 거죠? 이거 진짜 그냥 종이임. 이거 좀 잘못 들어갔나봐요? 잘못 들어갔나봐. 그 뒤에 tracklist랑 바코드랑 이것도 소이 잉크네. 근데 요새 다 소이 잉크인 듯? 다음은 요거. 내가 모르겠는 거, 내가 뭘 주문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
이거 그거네? 그냥 냅다 티저. 아, 한 장, 한 장 노잼. 이제 한 장씩 주는 거 진짜 노잼이야. 노잼, 노잼. 하나, 둘, 셋! 이엔이. 이게 뭔 버전이지 대체? 이게 헤드라이너인가? 엑스레이인 척하는 그냥 사진. 이거 뭔가 하려다가 만 거 같은 디자인. 뭔가 감각적이려다가 만 디자인인데? 이게 대체 뭔 버전이냐고. 아, 이거 CD에 다 이 폰트로 다 들어가 있나 보네. 이게 보니까. 가려져가 약간 로판 폰트처럼 돼가지고 가려졌! 가려졌! 이렇게 돼버렸어요. 가려졌! 이걸 그릴즈라고 해야 할지 <laughs> 거대 크라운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거 근데 이미 전부 공개된 이미지라 가지고 새로운 걸 좀 넣어주지. 이게 그래서 잡지 느낌 내려고 한 거구나. 그래서 이게 무슨 버전이냐고 대체. 그래서 네가 누구라고? 무슨 버전인지 써있지도 않다. 이 뒤에 그림이 다 다를까? 색깔은 아주 쨍해서 내서 타일임. 쨍한 걸 좋아해요. 야, 근데 이거 포카가 너무 얇다. 이거 뭐 장난하나. 이거 포카 너무 얇다. 우. 아, 여기 이름 써져 있네. 몰랐네. 첫 번째 앨범 깡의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습니다요. 이렇게 나왔다. 끝! 예스24 Eco Delivery for Earth는 어디 가고? 밖에 공사한다. 둘, 셋! 하니. 하나, 둘, 셋! 창빈이. 투리라차가 나왔어요. 밖에 공사 소리. 이렇게 예사 특전 투리라차. 겜직하네. 저거 뮤뱅 그 옷이네. 아이고. 헛! 승민이 안 나온 애가 나와서 기분이 좋군요. 공사 소리 안 날 때 빨리 빨리 까 빨리. 이건 아직도 무슨 버전인지 모르는데 영수증을 한번 볼게요. 헤드라이너가 맞았네? 헤드라이너 버전. 두구두구두구 우선. 어? 승민이다. 승민 승민. 다른 버전인데. 둘, 셋! 하니. 아, 현진이라고 써져있다. <laughs> 현진이가 또 나왔네. 중복이암. 용복이 거 안에 들어있던 흰 종이는 진짜 잘못 들어있었던 건가 보네. 나 이거 우산 <laughs> 이렇게 들고 있어가지고 처음에 우산 살만 있는 줄 알았어요. 자세히 보니까 안테나더라고. 거의 공개된 사진이 거의 들어있네, 이번 앨범에는. 근데 티저 사진을 보고도 내가 자세히 안 봐가지고 기억을 못해. 기억을 못해요. 자, 이렇게 샀습니다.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서 빨리 앉아야 될 것 같아. 다음 택배깡에 계속. 드디어 JYP에서 택배가 왔어요. 근데 테이프를 안 발라서 줬다? 대신에 여기를 이제 눌러놨네. 그럼 뺄 때는 어떻게 빼라고 이놈들아. 아우, 쉣. 아니, 이 뺄 때는 어떻게 빼? 야.
아! 아니, 미친놈들이. 아! 야, 어떻게 빼!
알아냄. 여기를 쑤셔서 이렇게 하는 거였음. 쥐엔장. 까자마자 찬이가 보이네요. 어머머. 아니 박스 까는 법 설명도 없이 그냥 저렇게 해놓으면 나보고 어떻게 까라고. 제가 저 박스의 메커니즘을 이해해서 지금 다행히 깠는데 저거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까라고. 리노네? 중복이 벌써. 근데 저번에는 몇 장 시키지도 않았는데 중복으로 와가지고 이번에는 좀 양호하게 느껴진다. 제가 종류별로 1종씩 샀거든요. JYPSHOP에서. 근데 이거를 이렇게 1종씩만 사고 치우려고 했거든요. 이제 앨범 많이 안 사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안 사려고 했는데 슬금슬금 미공포가 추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슬금슬금 사버려가지고 그렇게 돼버렸다. 근데 친구도 <laughs> 똑같아. 친구도 이제 JYPSHOP에서만 사고 안 사야지 했는데 또 찔끔찔끔 사버렸대. 다 똑같지 않을까? 이게 이제 이렇게 오네. 하나 더 주는 실수를 하지 않고 아주 딱 맞게 주셨네요. 이건 뭐지? 이건 뭐였더라? <laughs> 아니 이 거창한 <laughs> 종이 봉투 안에 칼선 들어가 있는 페트 스티커가 단 한 장. 야, 이거는 좀 더 넣어줄 수 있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근데 이게 뒤에는 나름 또 화이트 인쇄를 해놨네요. 이렇게 불투명하게 분홍색에. <clears throat> 아무튼 감사하다. 누구? 셋! 현진이. 현진이가 진짜 많이 나오는 듯? 하나 둘 셋! 승민이. 밀밥이 되게 많이 나오는 듯? 하나 둘 셋! 한이. 제발 용복아! 하나 둘 셋! 찬. 호주 나와라 호주. 오스스. 동생 호주 나와라. 얍! 창빈이었다. 용복이가 나오지 않다니. 이번엔 참 안 나오네 용복이가. 요거부터 한번 까보겠음. 이게 postcard 버전이었나? 셋! 한이랑 승민이. 한이는 나오지 않았나 내가? 맞네, 중복이네. 중복 감사합니다. 이거는 전 봤으니까 다시 닫아놓고. 이건 처음 보는데 이게 한정판. 한정판. <laughs> 뭔가 볼록하고만. 이게 한정이었지? 한정이 디자인이 왜 이럴까? 한정인데. 뭐가 되게 많아요. 줄줄 흘러내림. 이거는 그냥 다 주는 그 필름. 이렇게 흰 거에 되니까 되게 잘 보이네. 둘, 셋! 샷! 현진이. 지금 날씨가 추워가지고 이거 되니까 이렇게 <laughs> 김이 끼네. 둘, 셋! 랩잘 춤잘. 랩잘 춤잘 말고 얘 뭐 있냐? 뭐냐? 암튼 그거. 이거는 세트로 들어있는 거. 이건 또 왜 페트 스티커를 발라놨냐? 환경 생각하는 하다가 말다가 1000개 올려 100개 올려처럼. 아, 이거는 이렇게 형 라인 동생 라인 이렇게 들어있나 보네. Stray kids 락스타 2023 작품인가봐요. <laughs> 작품이긴 해. 이건 CD. 어? 용복이다! 이것도 랜덤이구나. 용복이가 나왔어요. 용복이. 이거는 다 주는 스티커.
손금이 없다. 마디 손금은 있는데 손바닥에 손금은 없는 이 디테일을 하려다가 만 건 뭐냐. 이번에도 굵게 이렇게 칼선이 되게 굵네 이번에도. 그래도 조금 줄어든 것 같긴 해. 아닌가? 내 착각인가? 근데 좀 줄어든 것 같아. 아님 말고. 이거 왜 포스터를 스크랩을 해놨냐? 나중에 다 까고 보자고. 그 다음에는 락 버전인지 롤 버전인지 모르겠다. 몰라. 아무튼 락이나 <laughs> rock or roll 발음도 힘들다 야. 응? 이것도 형들. 하나 둘 셋. 그 생각이 안 나. 조합 뭐지? 자꾸 그 투키즈룸에서 했던 노부부라고 <laughs> 노부부밖에 생각이 안 나. 아무튼 얘네가 나왔다. 아주 커였군요. 하나 둘 셋. 에? 에? 이건 또 다른 거네? 이건 버전별로 맞게 맞춰서 넣어놨나? 그 다음에 포스터. 아, 그 작은 이거는 한정판에만 들어있나봐요. 포스터도 이 버전에 맞춰가지고 넣어놨네. 아, 그 다음에 롤인지 락인지 알 수 없는. 근데 뭔가 응? 계속 계속 얘네만 나와. 하나 둘 셋. 띠리리. 중복이네. 쏴! 이건 중복 아니다. 진짜 나한테 왜 이러세요? 이건 몇 종이야? 이걸 또 랜덤인지 아닌지 내가 그 구성을 한번 보고 말아가지고 뇌에 집어넣지를 않아가지고. 이거 진짜 이건 포스터들은 다 버전 맞춰서 넣어놨네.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야. 헤드라이너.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디자인, 헤드라이너 디자인이. 둘, 셋! 어? 피자! 나왔던 애다. 이런. 아니 이번에도 중복 파티요. 이번에도. 환장해요 정말. 근데 이번에는 많이 안 샀는데 중복이. 아무튼 JYPSHOP에서 온 아이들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 보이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끝! 다음 택배! 유 앨범 깡 전에 짜자잔. 뭔지 너무 티가 나죠? 이 편의점에서 산 초코들과 초코 과자들과 누가 봐도 스테이가 보냈다는 티가 나는 요거. 이것이 무엇이냐? 짜잔! 친구한테 이거 사달라고 했어요. 팝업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이 스티커북을 사달라고 했어요. 내가 살만한 게 이거밖에 없더라고. 아, 이렇게 생겼네. 기왕이면 책으로 만들어주지. 어? 미친. <laughs> 아코디언으로 만들어주셨네. 어? 이 뒤에 사진도 있네? 이거 대지도 남겨놔야겠네. 이거 만약에 쓴다 치면. 아, 이거 두 개 살 걸 그랬나? <laughs> 오타쿠의 고질병. 같은 걸 여러 개를 사려고 하는 오타쿠의 고질병 발동.
이렇게 앨깡을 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멤버마다 로고랑 폰트가 다 정해져 있더라고. 그리고 포카 뒤에 이름이 전부 써있더라고요, 보니까. 이거 이쁘다. 혹시나 칼선 밀릴까봐 옆에 <laughs> 뭐 이렇게 재단선으로 이렇게 <laughs> 널널하게 재단선을 해놨냐. 혹시나 밀릴까봐 이렇게 하셨는데 요 이름 있는 거는 이 피크 모양은 되게 빡빡하게 해놨네, 칼선을. 이거랑 락. 저것도 전부 다 괜찮은 듯? 이거 완전 히트다 히트. 앨범 스크랩이나 다꾸할 때 쓰기 좋은 것 같은 느낌. 내가 쨍한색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후한 평가를 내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쁘군요. 근데 16,000원? 16,000원이다 이 말이야. 요새 초코가 너무 땡기는 거임. 편의점을 가려면 제가 운전해서 옆 마을로 가야 돼요. 왜냐면 너무 깡촌이라서 편의점이 없단 말임. 그래서 이것만 가지러 가기에는 뭔가 좀 그래서 뭐 살 거 없나 기웃기웃거리다가 보니까 이게 있길래 이거 사왔음. 전부 1+1 하길래 <laughs> 이렇게 사왔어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고, 다음 앨범 뮤직플랜트에서 온 건데 이게 운송장에 뮤땡이라고 뜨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유추를 못 하겠는 거야. 두 글자인데 뮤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안 나는 거임. 친구한테 네 앨범 송장 뜬 거 있냐 그러니까 아 뮤플에서 배달 온다고 하더라 그래가지고 아 뮤땡이 뮤플이구나 그때 깨달았음. 한정판 하나랑 postcard 버전 하나 이렇게 샀어. 센스 있게 뒤집어 놓으셨네. <laughs> 이거 postcard는 찬이가 왔어요. 이렇게 덮은 머리가 저 귀하잖아요. 왜 자주 안 덮을까? 이거 뭔가 이 덮을 때 파괴력을 증폭시키기 위해서 평소에 잘 안 덮는 걸까? 너무 청순하고 좋음. 야 근데 이거 뒤에 <laughs> 뒤집어놔서 좋은데 뒤에 이름이 써있네. 일단 승민이가 왔고, 하나, 둘, 셋! 멍꿀. 꿀, <laughs> 멍꿀만 보면 멍꿀이냐 꿀멍이냐라는 소리를 자꾸 하게 되는데 이게 또 같은 착장 돌려막기구나 또. 허허허. 이제 postcard. 이 뒷면에 이름이 써있어가지고 한번에 동시에 까겠음. 하나, 둘, 셋! 중복. 왜 난 중복을 벗어날 수 없는 거지? 근데 창빈이는 처음 나왔어요. 투리라차가 나왔는데 한이가 지금 3장을 기록하고 있어요. 뼈다구 락스피릿과 뱅첸, 불타고 있는 방찬 폰트. 근데 이게 어느 게 공개된 이미지고 미공개인 이미지인지 나 구분을 못하겠어. 이거 완전 와이파이 잘 안 터지는 곳에서의 모습. 조합명 뭐, 기억 안 난다고 그랬잖아요. 생각났어. 빈방즈. 아니 빈방이 근데 어감이 별로야. 여기 빈방 있어요? 할 때 <laughs> 여인숙 빈방 같은 느낌. 요즘 애들은 여인숙이 뭔지도 모를 거야. 이렇게 하니까 어디로 내려도 얼굴이 안 보인다. 야. 용복아! 용복아! 고모가 기다린다. 제발.
일단 이거는 어떻게 이런 일이, 이 전부 어떻게 이게 올 수가 있어. 형 라인이 올 수가 있어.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자, 이거는 헤드라이너 버전이 나와야 돼요. 오! 느낌이 좋군. 없는 게 나와서 느낌이 좋군요. 그래봤자 이건 중복인데 말이야. 이건 누구? 찬이. 호주의 축복이 끝도 없구만. 호주 동생이 나올 때다. 하나, 둘, 셋! 쏙! 지금 이거 두 가지만 계속 나오고 있지. 나머지 두 장이 안 나오고 있는데. 하나, 둘, 셋! 쏴! 오! 용복아. 이거 나오긴 나오는구나. 용복이가 나오긴 나오는구나. 뿌앵. 뒤에 이쁜데? 뒤에가 제법 이쁘죠? 근데 이렇게 찢어진 효과를 냈으면 이 바코드도 이게 뭐야? 아니 여기 봐요. 여기 바코드 위로 이 찢어진 거 그림자가 져 있잖아. 이게 맨 위에 있는 거란 말이죠. 이 까만색이 맨 위에 있는 거야. 그러면 이 그림자에 의하면. 근데 바코드가 뒤에 삐져나가 있어. 환장하는 거임. 이거 지니랩 머리핀도 레이어 투명으로 해가지고 선이 다 겹쳐졌잖아요. 완전 그것처럼 이거 이런 사소한 디테일을 좀 신경을 써줘야지. 이거 마스크를 좀 씌워줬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 이 점선도 그냥 밑에 있는 이 분홍색 부분 거라고 생각하고 아예 이렇게 했으면 깔끔하고 좋았을 것이다. 아무튼 이 뒷면이 이뻤는데 요게 아쉽다. 그래서 아무튼 용복이가 나왔어요. 진짜 용복이가 그래도 나오긴 나와서 다행이야. 그거면 됐다. 뮤직플랜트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 택배깡. JYPSHOP에서 주문한 플랫폼 앨범이 드디어 도착. 이게 네모였나? 정말 처음 들어보는. 하나만 시키려다가 하나만 시키면 정없으니까 두 개를 주문했어요. 뭐 쓰레기. 아니 이거를 먹었으면 알아서 버려야지. 이걸 이 쓰레기를 여기에 넣으면 어떡하냐. 환장하겠네 진짜. 환경 생각하는 기업답게 쓰레기를 소비자에게 전가를 해버리는. 여기도 이름이 써있네. 현진이랑 방찬이 왔어요. 앞면 디자인이 중요한 건데 앞면 <laughs> 디자인은 다 똑같고 뒷면에 이름이랑 로고만 다른. 이게 무슨 일이고. 근데 어차피 저는 이거 안 써가지고 뭐 상관없긴 함. 근데 이게 생각보다 왜 이렇게 무겁지? 택배 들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무거운 거예요. 이거 그냥 종이만 들어있는 건데 왜 이렇게 무겁지? 싹! 현진이? 아? <laughs> 이건 찬인가? 들었어? 어? 진짜다. 이게 맞춰서 넣어준 건가? 이거에 맞춰가지고 넣어준 건가? 이게 현진이, 찬이. 떠덕? 나와버렸어. 이거는 구성물이 다 똑같으니까 그냥 구경을 한번 해보겠어요. 어? 이거 생분해 비닐이다. 시끄러운 거 보니까.
맞네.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었대요. 개시끄러운 비닐. 아니, 왜 안 튀어나오냐고. 아, 이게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무거웠구나. 근데 왜 안 튀어나오냐고. 미친 걸까? 미쳐버린 걸까? 왜 안 튀어나와? 골 때리네. <laughs> 얘를 한번 꺼내볼까? 얘도 안 튀어나오네? 얘는 좀 튀어나온다. 야, 이거 아씨, 나를 미치게 하는군. 이 왜 이렇게 빡빡하게 만들어, 개빡치게. 진정해. 진정, 진정. 밖에서는 개가 짖고. 오, 귀엽다, 이거. 이렇게 작게 tracklist 작게 해놓은 거 귀엽네. 이거 빼기 쉽게 요 손잡이 넣어놨네. 찬이 귀엽구만. 귀여워. 아, 맞다. 이게 랜덤이었지 참. 이게 랜덤 구성이 있긴 했지 참. 이거를 진짜 이거 시력 테스트도 아니고, 아, 이 진짜 젊은, 이 늙은 사람이 만들어 놓고 젊은 사람만 보게 해놓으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회사 대가리 나오라 그래. 회사 대가리한테 이거 한번 읽어보라 그래. 이거 읽을 수 있나? 돋보기 없이 읽을 수 있나 한번 시켜봐. 찬이? 이거 설마? 설마 여기에는 현진이가? 이거 요령을 알았어. 아니네? 한이네? 나 예상, 아, 이 뒤에도 이 뒤에 그림 그려놨네. 아, 멤버들이 직접 그린 그림이 있네요. 여기서도 용복이는 나오지 않는. 이번에 참 좀 그렇다. 이거 구성이 맞게 들어가 있나. 야, 근데 이거 다 잘 나왔다. 귀여워. 귀여워. 용복이 이 하트에 꽂혀있을 때 포카를 엄청 많이 찍어가지고 진짜 많다. 이게 비슷한 시기에 한 번에 다 찍으니까 이게 문제야. 레파토리가 다 <laughs> 똑같아지. 귀엽다 이거. 근데 이게 이거를 친환경 비닐을 썼잖아요. 근데 써놓고 이 플라스틱 <laughs> 케이스를 해놓는 이 엄청난, 근데 이거 끼우기가 무섭다. 이거 빼기가 힘드니까. 이 완전 카드 한 벌 들어가나 여기? 카드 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여기 카드 넣고 다니면 될 듯? 안 들어갈라나? 다음 택배. 이거는 사운드웨이브에서 그 뭐냐 팝업 1차 주문한 거. 그 용복이 후드 끈 물고 있는 거, 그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일단 주문을 해봤는데요. 앨범은 3장 주문했어요. 왜냐면 저는 <laughs> 무료 배송에 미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왔고, 두근두근 이렇게 왔네. 둘, 셋! 멍멍이. 하나, 둘, 셋! 용복이다. 하지만 후드끈이 와주지 않았군. 용복이 댕냥. 둘, 셋! 리노. 이 뭐라고 하냐? 댕냥냥 양 양댕냥 양양댕 뭐냐? 이렇게 왔습니다요. 커엽네. 나름 커엽게 왔어요. 용복이가 나와줄 줄 몰라서 뇌정지를 해버린 나. 앨범을 까먹었음.
제발 그 폴라로이드 동생 라인이 나와줘야 되는데. 오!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나와주네. 드디어 나와주네. 용복이. 새침. 짱 새침함. 둘이 결이 비슷하군. 이렇게 이렇게 비슷한 자세. 후후후. 이제 용복이 포카. 하나, 둘, 셋! 잠깐만. 냥냥이랑 보컬라 차 나오라고요. <laughs> 제발. 이제 나올 때 됐잖아. 둘, 셋! 어! 용복이가 나왔어. 짱 귀여워. 용복이. 손톱을 안 깎은 용복이. 용복이 나왔어요. 후후후. 이번 거 그래도 좀 용복이가 좀 나오네. <laughs> 하나, 둘, 셋! 아니, 냥냥 안 나오죠. <laughs> 야, 냥냥. 냥냥 나오라고! 냥냥 나오라고. 하나, 둘, 셋! 어? 중복. 오히려 좋아. 실수로 한 장 더 넣어주는 일은 하지 않았군요. 냥냥 나와라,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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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나와라, 냥냥. 와, 이거 진짜 끝까지. 이거는 한 세트만 나오는 거 봐. 와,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냥냥 나와라, 냥냥! 띠로리. 하나, 둘, 셋! 리노. 이렇게 냥냥이 나오라는 말은 아니었는데. <laughs> 유닛이 나오라는 말이었는데. 이렇게 냥냥이 나와버리네. 귀여워. 우리 고양이들. 귀여워. 실수로 하나 더 넣어달라고. 어? 머리카락 뭐임? 머리카락 뭐임? 이 포장한 사람의 머리카락 DNA가 담겨있어요. 이게 뭐, 나한테 왜 자꾸 쓰레기를 주냐. 나 환장하겠네 진짜. 아니, 이렇게 이런 거 쓰레기 사탕 껍데기 나오고 머리 <laughs> 포장한 사람 머리카락 나오고 이런 사람이 있음? 그런 쓰레기를 넣어줄 거면 포카 한 장 더 넣어주고 쓰레기를 달라 이 말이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마뮤테에서 주문한 게 딱 한 장 샀는데 그게 진짜 안 와. 이게 그게 한 14일인가? 14일에 송장이 등록이 됐거든요. 배송 예약이 됐어. 근데 아직도 안 오는 거임. 환장이요. 보내줄 때가 되지 않았나. 이게 이렇게까지 안 올 일이냐고. 와, 이거 골고루 온 거 봐. 뭐가 골고루 왔냐면 이게 골고루 나왔습니다. 어이구, 이게 골고루 나왔네요. 이렇게 골고루 나옴. 아무튼간에 오늘의 깡 결과물. 아직 배송 올 게 하나 더 남았지만 깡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아, 이게 은행 세트장에서 찍은 거구나. 이게 페인트건, 승민이가 <laughs> 페인트건 들고 있어가지고 알았네. 아, 귀여워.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게 지금 제가 나왔던 앨범 포카 통틀어서 이게 제일 귀여운 듯? 짱기. <laughs> 아니, 찬이 머리 왜 이러냐고. 찬이 머리 키즈 카페에서 한바탕 놀고 나온 애처럼 지금 머리가 그렇게 돼 있어. 마뮤테 깡은 앨범 리뷰하는 영상에 같이 올려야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